1번지 소식과 국채보상운동 기록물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1번지 뉴스룸입니다. 단연하여 국채를 보상함은 일본을 배척하는 것이 아님을 전한 황성신문의 내용 알려드립니다. 상무회의소의 단연동맹 취지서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단연동맹 취지서 의조 발기논문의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의 추가 속보입니다. 9월 26일 1번지 팀이 서울 은평구에 위치한 갈현 지역 아동센터에서 국채보상운동과 관련한 교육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국채를 보상하고자 모금을 하는 일이 일본을 배척하고자 하는 활동이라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이러한 의혹을 야기할 수 있는 추후의 문제에 대해 우려한 황성신문의 기사의 일부 내용입니다. 한인이 나라를 사랑하는 것은 일본이 좋아하지 않는 것이고, 한인이 나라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도리어 일본이 좋아하는 것이다. 이 우방의 두터운 정의를 평화롭지 못하고 서로 사랑하지 않는 적국으로 오인하게 한다면 나는 장차 한바탕 매서운 꾸짖음으로 얼굴에 대고 너희들은 동양의 어리석은 야만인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즉, 단연하여 국채를 보상하는 것은 곧 일본과 친하는 길이요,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음 소식입니다. 상무회의소의 단연동맹 취지서의 내용인데요. 본 취지서는 오늘날 신하 가운데 나폴레옹 또는 워싱턴 같은 사람이 있다면 미국, 프랑스처럼 될 수 있을 것이나 정부의 모든 사람들은 옛것에 빠지고 현실에 어두워 지금의 막대한 빚을 만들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의 방법이 있으니 그것은 2천만 동포가 몇 개월 동안 담배를 끊고 돈을 모아 나라의 빚을 갚는 방안입니다. 담배는 본인과 주변에 모두 해롭습니다. 그러니 쓸모없는 데 쓰이는 비용으로 쓸모있는 재화를 모으는 것은 매우 좋은 방안입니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발기인 태복사 주사 서정필, 이규동이 자신과 같은 관료들에게 일침을 가하는 3월 8일자 의조 발기논문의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노동자는 담배를 끊고 아이들은 주머니에 돈을 내고 부인은 반찬을 줄이고 옷과 비녀를 전당 잡혀서 한 마음으로 고무하여 다투어 의연금을 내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우리 일반 관료들은 마음에 부끄러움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라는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크게 감격하는데 관리들은 편안하게 앉아있으니 단지 마음에 부끄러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자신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추가 소식입니다. 1번지 팀이 9월 26일 오후 1시부터 서울 은평구에 위치한 갈현지역 아동센터에서 대한제국 시기 국권운동의 핵심인 국채보상운동에 관한 교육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팀장 조수미, 팀원 박온유, 유한나 3명이 참석하였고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여 진행된 이번 역사교육은 1부에선 국채보상운동과 관련한 강의로, 2부에선 마리오 퀴즈게임 레크레이션 시간으로, 마지막 3부에서는 코로나19와 관련된 응원 메시지 작성과 국채보상운동 기록물을 직접 만들어보는 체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향후 1번지 팀은 중학생을 대상으로 교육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관련된 소식은 다음 주 1번지 토크쇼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다루겠습니다. 지금까지 1번지 아나운서 유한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